다시 해보지, 처음부터?
아, 삼 번, 일 번 눌러야 돼. 아, 삼 번, 일 번 눌렀어야 되는데.
아, 삼 번, 일 번.
아, 아, 다시, 다시, 다시 가보자. 다시 시작했어?
네.
가자, 기다려봐.
아, 이거 원래 바뀌냐?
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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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알겠다.
위치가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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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선 네 개, 선 네 개, 선 네 개.
선 몇 개? 네 개. 오케이, 네 개. 빠, 빨간 점, 빨간 줄 한 개보다 많아?
네.
그다음 그 시리얼 번호 마지막 숫자가 홀수야?
잠시만요. 네.
시리얼 번호 마지막 숫자 홀수야. 빨간 줄 잘라.
네.
마지막 빨간 줄, 마지막 빨간 줄 잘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네, 잘랐어요.
잘랐어?
네.
초록불 들어왔어?
네.
가자, 다음 가자.
네.
야, 그 버튼에, 버튼에 abort라고 써있어. 파란색, 파란색 버튼.
아니요. 파란색은 맞아요.
넘어가고. 파란색은 맞아?
네.
버, 배터리 몇 갠데?
배터리가 두 개.
그 detonate라고 써있어. Detonate?
아니요?
흰색 버튼이야?
아니요?
계기판에 카라고 써있어?
아니요?
에프알케이야?
아니요?
뭐라 써져 있는데?
엔에스에이.
뭐, 뭐라고?
엔에스에이.
파란색 버튼이야?
버튼은 프레스요.
엔에스에이? 그게 뭔 말이지?
이거 말한 거 아니야? 버튼, 버튼은 파란색의 프레스.
그거 눌렀다가 어느 위치든 사가 있을 때 떼봐.
네. 네. 어, 근데 소리가 갑자기 멈췄다. 육, 오, 사. 뗐어요. 빨간색 들어왔는데? 아닌 것 같은데?
야, 엔에스에이는 어디 있는 거야?
아니, 아니, 그거 말고 버튼은 프레스예요. 버튼은 프레스. 아임이네. 어, 화면이 멈췄어? 잠시만요.
야, 버튼 눌렀을 때 무슨 색깔 들어와?
버튼 눌렀을 때 뭐요?
무슨 색깔 들어오는데?
그 눌렀을 때 빨간색 들어왔는데요?
아, 그러니까 사 있을 때 놓으니까 빨간색 계속 떴어.
네.
초록색 안 뜨고?
네.
무슨 말이야 이거?
빨간색 들어오는데? 아니라는데요? 잘못된 거 아니에요. 버튼을 다시 그 설명해 보세요.
아니, 그러니까 상어야. 그러니까 버튼 옆에 그, 그 색깔이 뭔데?
네? 네. 지금 검은색이요.
검은색?
버튼 옆에요?
역시 받은기 멍바생이다잉.
흰색, 흰색.
뭐라고?
흰색, 흰색. 아, 눌렀을 때? 눌렀을 때 노란색이요.
그러면 오, 오라는 숫자 있을 때 놔. 오라는 숫자 있을 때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했어, 했어. 초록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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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록불.
오케이, 다음 거 가자. 그 다음에 그, 그 일, 이, 삼, 사 번 순서대로 설명해봐.
첫 번째는 시, 첫 번째 C, C에 점이 있는데, C에 점이 있는데, 왼쪽으로 뒤집은 모양.
그 다음은
그 다음은 두 번째 거는 O에서 밑에 짝대기가 있어요. 풍선같이, 풍선같이.
어.
그 다음은 N. 그리고 마지막은 H.
어. 오케이. 그러면 풍선, 풍선 모양 누르고 그 다음에 시옷 눌러봐.
네. 네. C? 어, 눌렀어요. 아, C.
아니, 풍선 먼저 누르고 시옷 누르라고.
어, 풍선 나, 풍선 눌렀어요.
그 다음 시옷 눌렀어?
네. C, C라고요, C. 시옷이 아니라 C라고요. C를 뒤집은 거라, 왼쪽으로 뒤집은 거라고요.
C?
네.
C?
네, C!
야, 터졌어?
네?
폭탄?
터졌어요.
아이씨.
다시요, 다시. 다시, 다시. 하나씩 가자, 하나씩. 아씨, 버튼 두 개. 버튼 두 개, 하- 버튼, 버, 아, 지금 했는데.
아니, 니가 해봐. 니가 해봐. 니가, 니가 계속 해봐. 가자.
이거 한 번만 해봐요. 버튼, 노란색 홀드 버튼.
버튼, 노란색, 홀드 버튼?
네, 노란색 홀드 버튼.
야, 누르고 있을 때 무슨 색깔이야?
흰색.
그러면 일, 일이라는 숫자 있을 때 놔봐봐.
어, 풀었어요. 그 다음에 문자.
가자. 문자 일, 이, 삼, 사 번 설명해봐.
일 번은 풍선 모양.
이 번은,
이 번은 N,
삼 번은,
삼 번은 H, 사 번은 시옷.
어, 사 번은 시옷?
네.
자, 그러면 풍선 누르고 시옷 눌러봐.
네, 했어요.
그 다음 N 누르고 H 눌러.
네, 풀었어요. 그 다음, 아까 전에 <laughs> 그거 육육.
육육 하자.
네.
육육 그 벗, 그 불빛 들어오는 거 좌표 띄워봐봐.
네. 아, 그 빨간색 세모 모양?
어, 어.
그거, 그거 첫 번째 줄에서 두 번, 첫 번째 칸에서 두 번째 줄.
일행 이열 뭐 이런 식으로 말해봐. 행렬, 행렬, 가세, 가세, 행렬.
일, 일, 이, 일, 이, 일, 이, 일, 이, 일, 이.
어, 일, 이, 또
거기 빨간색, 그, 빨간색 세모 모양이 돌고 있어요.
일, 일행 이열, 육행 이열이야?
일행 이열이요.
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는?
이행 일열이요. 이행 일열이요.
이, 이행 일열 또.
네. 그 다음에 그, 그, 아, 이거 뭐라 설명하지?
또 나,
이거 그,
삼행 육열? 삼행 육열?
아니요? 그, 동그라미 있거든요?
뭐야 이거?
동그라미 그, 아, 이거 뭐라 해야 되냐? 동그라미 초록 색깔 동그라미가 하나는
야, 너 흰색 불빛이 어딘데? 흰색 불빛.
흰색 불빛이요? 흰색 불빛이 움직일 수 있는데?
어.
그게, 네.
그러면 빨간색 삼각형이 어디 있는데?
빨간색 삼각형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
이행 일열?
멍바생 행렬도 모른다.
네.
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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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오케이. 그러면 이행 일열에서 간다.
네.
위로 한 칸 올라가. 뭐야?
네.
너 화살표가 어디 있는데 지금?
에? 화살표요?
야, 원이 어디 있는데?
네?
원. 원형.
원 두 갠데?
그러니까 어디 어디인데 그 원의 위치를 막 뭐?
이행 삼열. 이행 삼열이랑, 이행 삼열이랑, 그리고 하나는 오행,
어. 어. 오행 일열?
한 명은 똑똑해야 되는데 둘 다 멍청하니 답 없다.
오행, 네, 맞아요. 맞아요.
오행 일, 오케이. 아, 가자, 가자. 자, 그다음, 어.
어? 근데, 에? 어, 씨, 이거 뭐지? 근데 이거? 이거 위에 빨간색 떴는데.
화살표 버튼을 이용하여 흰색 불빛을 빨간색 삼각형 쪽으로. 빨간색 삼각형 어디 있는데?
몇 번, <laughs> 몇 번을 말씀드려요!
<laughs> 어디 있는데?
이행일열이라고요! 세, 지금 몇 번째 말씀드리냐고요!
이고 여기 있고 흰색 불빛을 빨간색 삼각형 쪽으로 이용해야 한다. 야, 흰색 불빛 빨간색 삼각형으로 이해해줄게. 그러면 이행 삼열, 이행 삼열에 있는 거를 한 칸 내려봐.
했어요.
왼쪽으로 두 칸,
멍바생 받은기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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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
했어요.
위로 한 칸.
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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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아, 했어, 풀었어. 아, 이거 이렇게 하는 거구나.
그 다음에 오행, 오행 일열에 있는 거를 위로, 위로, 위로 그냥 쭉쭉 올려.
에?
쭉쭉. 한 칸, 두 칸, 세 칸 이렇게.
뭐라는 거세요? 풀렸는데?
다 풀었어?
그냥 되는데요?